작은 예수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온라인 예배 에티켓. 예배 시작 전 지켜야 할 에티켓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머리도 빗으며 복장과 마음가짐을 정돈해요. 두 번째, 핸드폰 알림을 끄고 주변을 정돈하여 예배드리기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요. 세 번째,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두어요. 다음은 예배를 드리며 지켜야 할 에티켓이에요. 첫 번째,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처럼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누워있거나 음식을 먹는 행동은 삼가해요. 세 번째, 찬양을 할 땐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샤이니 선생님들을 따라해요. 네 번째, 말씀은 큰 소리로 따라 읽고 기도가 끝나면 큰 소리로 아멘해요. 마지막으로 예배 후에 해야 할 행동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광고 내용도 잘 기억해두어요. 세 번째, 준비한 헌금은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리도록 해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양할지어다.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양할지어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일하네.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닮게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닮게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벌써 2021년도의 상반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든 가운데 있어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직접 만나지 못하고 각자의 자리에서만 예배드리고 있는데 2021년이 다 가기 전에는 하루빨리 코로나가 회복되어 교회에 나와서 직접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저희 작은 예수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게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었는지 깨닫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1절에서 35절도 개인적으로 읽어보아요. 많은 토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 전에 여러분들 중에서 나를 선택하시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그들도 이 복음을 듣고 믿게 하신 것을 여러분들도 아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과 똑같이 그들에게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방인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어찌하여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나 모두 질 수 없었던 짐을 이방인 신자들에게 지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려 하십니까? 우리는 그들과 마찬가지로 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러자 온 무리가 잠잠해졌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가운데에서 그들을 통해 행하신 모든 기적과 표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아멘.
서부제일교회 작은 예수 친구들, 일주일 만에 다시 만났어요. 너무너무 반가워요. 전도사님은 일주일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참 신기한 것은 시간은 항상 똑같이 흐르는데 어떤 사람들은 시간이 너무 빠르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시간이 너무 느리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시간이 너무 빠른가요? 아니면 느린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하루 24시간을 주셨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시간을 똑같이 쓰지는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귀하게 썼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즐겁고 의미 있는 일에 시간을 썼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시간을 귀한 일, 중요한 일에 쓰는 만큼 그 시간들이 쌓여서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줄 거예요. 이제 말씀을 시작할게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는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서예요. 우리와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사람들이 죄를 지은 이후에도 하나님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언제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보내고 계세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들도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상 모든 나라로 보내고 계세요. 보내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제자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오늘 설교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할 거예요. 설교를 다 듣고 나서 답해 보세요. 질문은 이겁니다. 다음 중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1번 예수님을 믿는 사람.
2번, 나쁜 짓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 3번, 예수님을 믿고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 4번, 다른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는 사람. 설교 말씀을 잘 들으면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이 질문을 한 이유는 이 질문이 오늘 말씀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주에 우리는 사울이 바나바와 함께 1차 전도 여행을 다녀온 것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부터는 사울의 이름이 바뀌어서 바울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앞으로는 사도 바울이라고 부르게 될 거예요. 사도 바울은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을 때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모두 기뻐했어요. 안디옥 교회에는 외국인 성도들이 많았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같이 다른 외국 사람들도 많이 구원해 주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더욱 기뻐했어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어느 날 유대에서 온 어떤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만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혼란스러웠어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줄 알았는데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말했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혼란스러웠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할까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다고 말했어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어요. 오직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유대에서 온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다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믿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도 함께 지켜야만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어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무엇이 옳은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 교회로 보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사람들에게 안디옥 교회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말해 주었어요. 사람들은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일어나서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얼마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외국 사람에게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우리와 같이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믿는 것, 그 한 가지 방법밖에는 없어요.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전도사님이 설교 말씀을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했던 질문을 기억하나요? 이제 질문의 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다시 한번 질문할 테니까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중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1번, 예수님을 믿는 사람. 2번, 나쁜 짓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 3번, 예수님을 믿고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 4번, 다른 사람을 많이 도와준 사람. 정답은 담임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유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서부제일교회 작은 예수 친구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거짓에 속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6월 셋째 주 작은 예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유초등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말씀 암송 영상을 모집합니다. 매주 주보에 적힌 암송 구절을 외우는 영상을 찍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모이진 못하지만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필사운동에 참여하는 작은 예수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필사운동에 참여한 친구들은 인증샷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온라인 예배지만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이 이 헛된 일들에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들이 이 헛된 일들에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이 이 헛된 일들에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이 이 헛된 일들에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이 이 헛된 일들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이 이 헛된 일들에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 아멘.